현재 문제를 보면요. A, B, C, D, E, F, G, H 8명 중에서 5명을 선택을 할 때 지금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3명의 학생 A, B, C를 모두 포함하는 경우의 수를 P라고 하재요. 그럼 현재 이미 A, B, C는 뽑혀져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뽑아야 되는 거는 5명이잖아. 그럼 여기 지금 2명을 더 뽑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A, B, C는 썼으니까 남아있는 학생은 5명이잖아요. 그래서 뭐다? 아, 5명 중에 2명 선택이 되겠네요. 그럼 얘는 우리가 뭐라 불러요? 이러한 방법의 수를 5C2라고 합니다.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5 곱하기 4 나누기 2라서 얘는 10이 됩니다. 10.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를 읽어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두 명의 학생 A, B는 모두 포함하고 C, D는 포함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Q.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뭐야? A, B는 있어야 되고 C, D는 있으면 안 된다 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몇 명 더 뽑아야 돼요? 5명의 대표이기 때문에 3명을 더 뽑아야 된다고요. 3명을. 그러면 A, B, C, D를 제외하면 현재 몇 명이 남아있냐면 4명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뭐다? 아, 얘는 4명 중 3명 선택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4C3이 됩니다. 맞습니까? 4C3. 4C3은 4C1과 값이 똑같기 때문에 얘는 몇 가지? 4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죠? P죠, P. P 값이 10이고 그리고 Q 값이 4죠. 이거 두 개의 합을 물었기 때문에 정답은 14가 됩니다. 답이 3번입니다. 3번.